오늘 먼 곳에서 오신 분들도 많으시고 저희 일단 워크숍 진행을 함께 해주신
결국은 한마디로 네가 말할 수 있는 메시지가 여기서 어떤 거 같아? 라는 걸 정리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.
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처럼 되게 유튜브 크리에이터 항상 상위권 BJ랑 크리에이터의 차이는 어떤 거라고 생각해요? 우리가 신경 써야 될 건 저작권 문제에 따른 여러분 영상 잘 만드시고 서포터즈 화이팅 하십시오. 저도 화이팅! 와, 수고하셨습니다.
폴리텍을 생각하고 사랑하고
몰랐던 부분이나 아니면 저희가 또 이제 앞으로
배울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
혹시 다음 세대로 서포터즈가 넘어가면
이 부분에 대해 개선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저희가 고마움을 표시하고 그 결산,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워크숍으로 준비를 할게요.
서포터즈 하면서 도움이 될 만한 특강들이나 이런 걸 많이 준비를 해주셨는데 굉장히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
오프라인으로 이렇게 만나서 열정도 많이 배우고 제가 몰랐던 제작과 또 만드는 방법도 많이 안 것 같습니다. 폴리텍
화이팅!
폴리텍대학 화이팅!
서포터즈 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